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치글러 박사님, 좀 지난번에 뵀을 때랑 얼굴이 똑같으세요?
우와.
당신도 마찬가지네요, 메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정말 정말 기분 좋아요.
루시우, 당신 아버지가 비슈카르의 음파 기술을 만든 분이시라는 건 정말 몰랐어요.
핵심 기술은 아버지 필생의 역작이었어요. 비슈카르의 기술로 등록돼 있죠. 하지만 이젠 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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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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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자.
오케이.
사, 삼, 이, 일.
아, 렉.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받았어요.
힐 리퍼.
오, 좀 피조심.
야, 덤비랑 리퍼
라인 잠깐만 막고 있어. 있어? 여기 있어?
회복됐어요.
오, 좀 피조심.
아, 둘러 비벼 다 비벼 있어. 뭐라?
누구야 저거 누구야 저거 누구야?
어, 미친. 거의 다 얼었는데 얘. 까비. 어, 디, 디바 형 뭐해? 오케이.
어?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메이 가는 중.
가고 있어요?
어, 뭐야 얘.
뭐야 저거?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두 초?
아이쿠, 미안해요.
금피 없다.
메이 조심하세요.
확인.
뭐야 한 명 나가
어, 아니.
확인 확인.
했는데?
어? 응?
뭐야?
왜?
아이고. <clears throat>
점수가 안 되나요?
예상했고요.
나, 저 메이랑 같이 들어왔거든요?
우리 조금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한 명 없어요?
확인이요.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 일 초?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드리죠.
나이스. 리퍼 리퍼 리퍼.
야, 모이라.
오열짜리요. 아, 진짜 이걸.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둠피오.
뭐야?
거점을 차지합니다.
어, 어, 너무 아까운데, 미친?
이거 보세요.
아, 나 앞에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뒤에 올 거예요?
저 폭주하고 있어요.
나이스.
아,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죠?
오케이. 아, 여기 아.
좀 주소.
어, 오케이 확인 나이스.
어, 잠깐만, 잠깐만. 공을 쓰면 어떡해?
삼 초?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라인이 빠져?
당신이 필요합니다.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확인, 확인, 확인. 라인 빠지고. 라인, 라인. 아, 못
여기로 집결하세요.
그리고 오, 위, 위에 리퍼, 위에 리퍼.
분피도 있다.
제가 여기 있어요. 뭉쳐요.
와. 망령 빠지고요.
坚强，起来吧。
백일 초? 지금 나왔어요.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이트, 라인 컷. 저희 라인 없고요.
리퍼 내려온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리퍼 있어요.
这样可以挡住他们。
화물, 화물.
궁 쓸까요? 궁 쓸까요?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자리 개피.
끌게요, 끌, 제가 끌게, 제가.
나이스.
아이고.
여기, 여기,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어, 본주, 본주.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누구, 위에 누구, 오케이.
바지, 바지.
나이스, 둥피형.
여기로 집결하세요.
예. 오우, 야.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좋아.
에이, 아까.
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冻住，不许走！
아, 꺼져, 이 새끼들아.
어, 이거 메이가?
죽지 않아요.
메이가 이거?
오케이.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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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
오, 메이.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붙여줘. 좀만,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와.
아, 이 미친, 미친, 미친. 나이스, 라인.
아, 힙, 아, 립, 아, 저, 힙.
이렇게 멀어, 님들, 이렇게 멀어, 이렇게 멀어.
어우야.
아이고, 늦었다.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미친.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아, 이거 라인님, 라인 형 미안, 미안.
그, 그, 그쪽 누구야, 그쪽 누구야.
아, 몰랐어, 몰랐어. 라인 형 미안.
아, 맞네. 아이고, 뺄게요.
라인 형 몰랐어, 미안.
그래, 몸은 좀 어때요?
근데 그냥 여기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미끌. 오, 딸피, 딸피.
나이스!
나이스, 컷.
아, 우리 호그 형 존나 잘 끌어.
그렇죠? 가고 있어요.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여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오케이, 라인 끌, 라인 컷.
오케이, 문 열고. 가자, 가자, 가자. 리퍼 볼게요, 리퍼 볼게요.
저 불 붙었어요.
나이스.
진짜 불은 아니고요.
지금 한 명, 한 명, 두 명, 두 명, 나이스.
그, 그, 그.
이속 켜줘, 이속.
네, 있고요.
의지가
자, 절대다.
자리클. 자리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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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클.
라인 얼어요, 님들 라인 얼어요, 라인 얼어요.
제가 함께할게요.
몇 개 개피, 몇 개 개피, 몇 개 개피, 몇 개 개피. 몇 개 짤? 어, 미친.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
순간이동 빠지고, 모이라, 모이라 지금 빠졌어요. 라인끌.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영웅 죽지 않아요.
그래, 컷. 이제 궁 다 빠졌, 궁 빠졌어요.
나이스.
컷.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라인 올게요, 님들 라인. 자리 올게, 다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밀었다.
컷, 나이스.
오케이, 킬딜 금, 나이스.
아, 우리, 우리 팀 잘한다. 버스 탔다, 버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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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우리 사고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씨 알바.
라인님 우리 화강 달리자.
죄송. 미안해. 미안해.
야.
아, 아,
돌진.
삐나 일단.
아, 준비 형 미안.
화강?
그지, 그리 한다고?
아, 존나 웃기네.
화강만?
오케이, 그럼 나도 즐기면 간다.
그럼 너가 해야.
너 왜 다 앞에 있어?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페이님!
정말 정말 기분 좋아요.
아, 빼, 빼.
뛰는데 그걸 막아보면 어떡해.
아, 그래? 미안. 막으면 안 되는 거구나.
끌리면 큰일 난다.
나
그러네, 큰일 나네.
쉣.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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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속, 이속.
빨리요? 라인 짤.
나이스. 이속 쓸게요. 다 빼자, 다 빼자.
컷.
어디가
이속, 이속.
컷.
좀 빠질 건데, 빼야 될 건데, 우리?
뺐어. 다, 다 뺐어, 다 뺐다.
우리 라인님 좀 빼야 돼요? 오케이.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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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라인 돌아와.
아, 우리 둠피 형, 오, 저기까지 왔네?
라인님 중첨 저한테 말해주세요. 내가, 내가 도와줄게.
아이고야, 화강 다 맞았네. 왼쪽 등피요.
오케이.
우리 사기캐
오케이, 컷.
끌리면 큰일 나요. 아, 뭐야.
나갔다.
어이구. 지금 김피 한 명 없고, 사 대, 사 대 오예요, 지금.
빡쳤다. 다 막아서.
이쪽 그랩 있어? 오케이, 그래 빠지고. 바로 죽일게요.
돌진 돌진 라인 돌진.
이속, 이속. 이속, 이속, 이속.
아, 망치 쓰신다고 말씀 좀 하시지.
호클. 또 다시 훅 빨았고요.
아, 씨발.
라인 컷.
어, 좆될 뻔했네. 나이스.
그랩 있어?
할 수 있어요?
힐 드릴게요.
오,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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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아,
아, 나 필요 없어.
어이구, 어이구, 빼, 빼, 빼야 될 것 같아, 빼야 될 것 같아.
못 나갔어.
아이고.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호클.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얼었어, 얼었어, 얼었어.
어, 우리
오케이, 컷.
어, 뭐야, 죽였네.
빼야 해, 빼야 해.
라인, 라인.
不许走！
오케이, 나이스.
호구, 호구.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고맙군요.
감사합니다.
난, 다시 안 하고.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뺄게, 빼면서 할게요, 빼면서 할게요.
어, 호구 죽겠는데?
어머나, 우리 죽었다, 죽었다. 빼, 뺄게, 뺄게,
오, 너무 망했다,
빼자.
뺄게.
이건.
솔저 나왔네.
예, 메인이 그 좋은, 좋은 그걸.
어, 저, 두 번째 돌아왔어요.
强，
어어? 이속, 이속. 아, 이게 죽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씨발!
여기서
아, 너무 앞에 나갔다, 우리.
아, 이거, 이거 루시가 죽은 게 큰, 큰 타격이었다.
이, 이,
아, 루시 왜 죽었냐?
어, 아니, 이걸?
하고 있어요.
大家都指望着我呢。
아, 비빌 수 있나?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빼야돼, 빼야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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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니, 돌진이 이걸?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레, 레전드인데?
오케이, 호궁 빠지고요.
야, 야, 나 밀었는데.
이거 보세요.
그래 빠지고.
어, 이, 이걸 내가 실수로?
어, 호그는 빼야돼, 호그는 빼야돼.
어, 호님?
우와.
메르시 힐 받아도 된다고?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야, 로한 자식아.
아, 우리 라인 어.
저로 저로 위로 위로 올라 위로 올라.
아, 도대체 어, 어디를 힐 줘야 돼? 다, 다 따로 놀아, 지금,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어요.
솔려짤, 솔려짤.
나이스.
오케이, 그래 빠지고요.
탱탱탱탱탱.
제가 함께할게요.
오케이, 라인 컷. 삼 초, 그랩 이 초. 그랩 일 초.
그리고 안에 호그, 안에 호그.
좀 뒤로 가요, 좀 뒤로 가요. 내가, 내가 호흡 줄게. 호끌.
有本事
나이스, 나이스.
어딜 가려고.
나 메이 궁 있어요.
아, 까비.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속, 이속.
이제 집에 가셔도 돼요.
오른쪽, 진짜.
멈춰요.
둠피, 아, 둠피 가졌어. 둠피, 오른쪽에 둠피 가졌어. 둠피 가졌어. 둠피 가졌어.
오케이, 모이라 지금 너무 빠졌고요.
아니, 지금 없어, 우리 없어.
조심, 조심.
조금만 빼줘, 조금만 빼줘, 조금만 빼줘.
아!
아이고.
아, 나 빼, 빼려고 했는데.
아이고, 힐 천대 죽었다.
야, 우리 라인 언제 갔어?
어, 우리가 어떻게 여기 왔어요? 와, 우리 딜러 없다. 딜러 없다.
모두 저를 믿고
야, 비트 써라, 그냥.
그래서 돌진 써가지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좀 비트 써, 비트 써, 비트 써, 비트 써.
나이스.
오, 뒤질, 뒤질, 뒤질. 오케이.
아! 이걸 죽네.
일 초? 일 초?
해야 돼.
오케이, 솔저 컷.
아, 씨발, 둠피. 패드립 나오네. 나이스. 아, 우리 호그 존나 잘해, 그냥.
일 초?
그니까.
아.
아이고, 아, 그, 그, 아.
아.
나이스!
아, 나 죽겠다.
죽으면 안 돼.
이 초? 일 초? 저한테 시간 좀 주세요?
갈까 조심.
아, 안 된다, 안 된다. 다 못했다.
갈까 조심. 가자.
상대 불타 뺐어요.
오케이.
나이스!
와!
<laughs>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 층에.
당신의 능력이
이거 호구 있잖아요?
어.
아, 진짜 오반데, 이거?
뭐야, 뭐야.
아, 이게 죽였는데.
나이스, 호구 없고요.
절 살려주셨군요.
지금 가고 있어요?
어제 맥크리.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어, 이게 맞아? 완전. 방을 녹이자.
아, 존나 아프네.
남은 시간 삼십 초.
저 이 층에 있냐?
뭐야? 오케이.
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라인 컷.
둠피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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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어로.
徐走，
근데 여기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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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나이스.
감사합니다.
这样可以挡住他们。
그래, 몸은 좀 어때요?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호그님 나오겠는데?
맞아, 호구님 너무 잘하시는데? 메이님도 너무 잘한다.
최고의 플레이.
아, 이게?
아, 뭐야, 이게.
아, 뭐야.
숟가락.